원래 계획은 퀄컴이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 듀얼 소싱 전략이었는데 결국은 티에스엠씨만 하게 되고, 이렇게 해서 점점점 어떻게 됩니까? 삼성전자 파운드리를 잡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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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는 거죠. 여러분들을 퍼스트 클래스로 만들어줄 방송 투자캠퍼스의 홍반장입니다. 자, 오늘 또 어김없이 오후 다섯 시에 자, 실방을 시작하는데요. 자, 지금까지는 이제 실방을 끝나고 나면 바로 이제 다시 보실 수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실방은 비공개로 돌릴 예정에 있어서, 자, 실방 진짜 바로 보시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후 다섯 시에 저를 만나러 오시면 됩니다. 자, 오늘 또 이 투자캠퍼스 강의 내용, 자, 제목부터 먼저 딱 눈에 들어오시지 않습니까? 오늘 또 클래스가 다른 내용 많이 준비를 했으니까 구독 한번 꾹 눌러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투자캠퍼스 일 강은 파운드리 격차를 더욱더 벌리는 TSMC. 근데 이 티에스엠씨가 지금 삼성전자를 고립시키는 그런 전략들을 펼치고 있습니다. 과연 삼성전자가 이 파운드리에서 이대로 무너지나? 자, 한번 그 내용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삼성전자를 고립시키는 TSMC. 자, 이렇게 제가 첫 번째 제목을 이렇게 정했는데요. 자, 삼 분기 파운드리 관련해서 점유율이랑 이렇게 나왔는데요. 보시는 대로 어우, 이 점유율 격차가 그죠? 조금 더 벌어지는 TSMC 일 위 시장체가 굳건히 지켜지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렵다 어렵다 반도체 시장이 하고 있지만 전 세계 파운드리 시장은 칠 점 구 퍼센트나 성장을 했습니다. 거기서 TSMC 같은 경우는 보시는 대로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오십육 점 사에서 이천이십삼 년 오십칠 점 구 퍼센트로 점유율이 올라왔고, TSMC 같은 경우는 지금 공장 가동 육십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점유율이 올라왔고, 삼성은 그런 것보다 더 안 된다는 얘기겠죠. 그죠? 자, 삼성은 십일 점 칠 퍼센트에서 십이 점 사 퍼센트. 그나마 지금 보시는 대로 점유율이 올라온 데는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 두 군데밖에 없다. TSMC 입장에서 보면 참 지긋지긋할 거예요. 그죠? 이 정도 되면 떨어져 나가고 내가 혼자 독식을 하고 싶은데, 그죠? 삼성전자가 꾸준히 어떻게든 지금 십 퍼센트대 유지하면서 안 떨어져 나간다는 거죠. 자, 이렇게 되는 가운데 티에스엠씨가 어떤 식으로 삼성전자를 고립시키느냐? 자, 먼저 이 TSMC의 일본 구마모토 일 공장을 내년 이월에 준공을 하고 이 분기부터는 이제 생산에 돌입을 한다. 자, 아시다시피 반도체 쪽에 보면 장비, 그 다음에 소재, 그러니까 파운드리든 메모리든 이 장비 소재 같은 경우는, 장비 같은 경우는 미국이죠. 그리고 소재 같은 경우는 일본이 최고 강한 나라입니다. 근데 지금 티에스엠씨가 이 소재 쪽에 가장 강한 일본과 어떻게 합니까? 일본의 공장을 짓고 야, 소재 부분들을 어떻게 하면 일본과 독식하겠다. 그러니까 한국하고 삼성전자하고 하지 말고 티에스엠씨 우리랑 계속 꾸준해. 그러면 일본이 소재 쪽이 제일 강한데 티에스엠씨가 다 갖고 있으면 삼성전자는 얘들보다 떨어지는, 기술력이 떨어지는 애들과 할 수밖에 없겠죠. 이경님, 삼성 제발 더 힘내. 지금 어린님이 잠재적 경쟁자인 삼성한테 생산을 위탁할 리가 어쩔 수 없을 듯. 팔 층에 사람이 있다. 어, 칠 층 아니셨구나. 팔 층이셨구나. 자, 여기에 보시면 삼성 견운 TSMC 애플 엠코와 반도체 동맹을 한다. 자, 티에스엠씨가 이 애플과 엠코와 이 반도체 생태계 연합을 하면서 미국 테일러의 파운드리 공장을 짓고 있다. 지금 조금 문제는 있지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렇게 삼각 동맹을 지금 맺는다는 겁니다. 오일 업계에 따르면 세계 이 위 패키징 업체인 엠코는 미국 애리조나의 TSMC 공장 부근에 이십억 달러 약 이조 육천억을 투자해서 패키징 공장을 짓는다고 발표를 했어요. 패키징은 여러 칩을 연결하거나 개별 칩을 높게 쌓는 등의 공정을 뜻하는데요. 애플이 이 공장의 첫 번째이자 가장 큰 고객이 될 것이다. 그런데 이 엠코는 어떤 업체입니까? 패키징 세계 랭킹 이 위 업체예요. 일 위부터 십 위까지 대만이 여섯 개 업체를 독식하고 있고, 그 외에 중국과 미국이 한 자리씩, 지금 중국은 두 자리인가 세 자리 차지하고 있죠. 그런데 엠코마저도 어떻게 됩니까? TSMC 곁에 붙어버렸죠. 자, 그렇게 되면 지금 남는 패키징 업체는 어디에 있습니까? 중국밖에 없어요. 근데 중국과 할 수 있습니까? 없어요. 왜? 보조금을 못 받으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가장 핫한 패키징 업체마저도 지금 다 지금 티에스엠씨와 연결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TSMC 같은 경우 이천이십오 년까지 애리조나 피닉스에 사백억 달러, 한화로 약 오십이조 원의 공장을 투자해서 파운드리 공장을 지을 계획인데요. 애플이 설계한 티에스엠씨에 생산하고 엠코가 그 칩을 패키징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분산, 나누어서 한다. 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애플, 파운드리, 그 다음에 엠코, 이렇게 생태계를 구축을 하면서 어떻게 한다는 얘기입니까? 이 티에스엠코 손잡아서 미국의 파운드리 역량을 강화하겠다. 그럼 미국 입장에서 보면 아이고, 삼성전자보다 티에스엠씨가 이쁠까요? 아니면 삼성전자가 이쁠까요? 당연히 티에스엠씨가 더 이쁠 겁니다. 그죠? 그러면 삼성전자 미국의 파운드리 공장이 없느냐? 자, 삼성전자도 보시는 대로 미국의 패키지 공장, 테일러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그죠? 근데 여기 투자 금액이 제가 알기로 한 이십이조 정도 돼요. 근데 티에스엠씨는 앞서 얘기했던 오십이조, 금액적으로도 훨씬 더 좋아. 근데 TSMC 공장에 지금 고용 문제 때문에, 그죠? 이게 예전 같으면 내년이었는데 이게 연기되면서 이천이십오 년 그 틈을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는 파고들겠다는 거였거든요. 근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그게 원천을 봉쇄하겠다, 이런 의미로 좀 보시면 되는데, 앞서 제가 얘기 드린 대로 반도체 패키징 순위를 보시면 일 위가 에이에스이, 그리고 오 위가 파워텍, 다 티에스엠씨와 연결된 회사입니다. 그리고 삼, 사 위가 중국 업체고 이 위가 엠코예요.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가 더 빨리 잡았어야 되는데 엠코도 결국은 티에스엠씨가 더 돈이 되니까, 자, 이렇게 하면서 파운드리 패키징을 동시에 하는 동시에 티에스엠씨와 엠코가 분업에 나서는 거죠. 그래서 혹시나 지금 인력 확보가 안 됐을 때 그걸 대비해서 엠코를 옆에다 갖다 놓은 거다. 제가 볼 때 이렇게 분석이 돼요. 여기에 지금 보시는 대로 이 세계 최대 파운드리 업체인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내년부터 칠 나노미터의 제품을 어떻게 합니까? 또 오에서 십 퍼센트 인하할 가격이다. 여기에 가격까지 인하를 해버리네. 그러니까 너 물러서기, 너 떨어져 나가기 전까지는 나는 어떻게 한다? 계속 우리 핀 만들고 가격까지 낮출 것이다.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가 가장 접근하는 무기가 가성비거든요. 우리 티에스엠씨보다 가격 싸게 해줄게. 근데 그것까지 공세를 하겠다는 티에스엠씨의 전략이라는 거죠. 여기에 보시는 대로 티에스엠씨의 삼 나노 미세공정 파운드리 가동률이 내년 상반기까지는 다소 침체되겠지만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으로 중요한 성장 동력을 역할할 것이다. 엔비디아, 에이엠디, 그리고 인텔, 퀄컴, 퀄컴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하기로 했다가 삼성전자가 못했지 않습니까? 여기 미디어텍, 어떻게 보면 이 파운드리를 지원하는 모든 fabless 업체들이 다 지금 티에스엠씨와 함께, 거기에다가 소재 분야인 일본까지, 여기에 엠코까지, 그러니까 파운드리 쪽을 그냥 티에스엠씨가 독식을 하면서 삼성전자한테는 줄 게 없어. 자, 이렇게 되면 삼성전자는 이제 어떻게 보면 에이비씨 등급에서 B와 C 등급만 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기술력에서 떨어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과연 이대로 삼성전자가 물러날지. 그런데 이 파운드리에서 불어오는 미묘한 변화가 조금 조금씩 나오기 시작합니다. 앞서 제가 얘기했던 원래 삼성전자가 첨단 미세공정 파운드리 기술로 퀄컴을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자, 이게 연기되면서 이천이십오 년 그 이후로 예상이 늦춰졌어요. 그렇게 되면서 이 퀄컴이 누구한테 갔습니까? 티에스엠씨로 지금 갔죠. 그죠? 자, 그런데 이유가 뭐냐면 이 퀄컴 등 주요 고객사 수요에 대응하는 충분한 생산 능력을 갖췄지 못했다는 거죠. 결국은 기술력이 제가 봤을 때는 아직 티에스엠씨 못 따라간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수율 한 칠십 퍼센트까지 올렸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다는 얘기죠? 기술력이 못 따라간다는 얘기예요.
사 일 대만 경제일보에 따르면 티에스엠씨가 내년 공개되는 퀄컴 스냅드래곤 팔 사 세대 프로세서 유일한 업체로 자리 잡게 될 가능성이 더욱 힘을 잡았고, 원래 계획은 퀄컴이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 듀얼 소싱 전략이었는데 결국은 티에스엠씨만 하게 되고, 이렇게 해서 점점점 어떻게 됩니까? 삼성전자 파운드리를 잡을 수 있는 길을 놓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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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퀄컴도 있죠. 애플, 미디어텍, 엔비디아, 퀄컴과 이 선순환 체제, 이 파운드리의 선순환 체계가 여전히 티에스엠씨가 모든 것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에 삼성전자가 이천이십 년 엔비디아 암페어 아키텍처 기반 지피유를 수주한 이후 끊어졌던 대형 에이치피씨 고객사를 확보했다는 얘기가 지금 서서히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사례가 에이엠디입니다. 에이엠디는 이번에 뭘 했습니까? 자, 엔비디아의 에이치백을 대항마, 그죠? 엠아이 삼천. 자, 그런데 에이엠디 입장에서는 혹시라도 이 물량이 많이 늘어나고 이 에이아이 컴퓨터 부분들이 커지면 이 용량을 맞출 수 있는 업체가 지금은 티에스엠씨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티에스엠씨는 크게 늘릴 수가 없는 구조예요. 왜냐하면 거의 모든 fabless 업체 다 하기 때문에 용량을 못 늘린다는 거죠. 그럴 때 대타로 삼성전자를 쓰겠다는 거죠. 삼성전자를 쓰겠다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보면 이 티에스엠씨와 미묘한 균열지만 어떻게 보면 모든 업체들이 그럴 거예요. 엔비디아도 그렇고 애플도 그렇고 뭐 퀄컴, 에이엠디, 미디어텍 등등 모든 fabless 업체들이 티에스엠씨만 바라보고 있고, 얘들 입장에서는 내가 갑인데 좀 짜증이 많이 날 거예요. 근데 삼성전자가 물론 지금 퀄컴을 잃어버렸지만 이런 식으로 지금은 하나 둘씩 따온 게 중요한데 그런 미묘한 균열 조짐이 지금 보이고 있다는 거죠. 조정관님이 삼성 파운드리가 수율이 안 좋아서 티에스엠씨를 간다는데 지금까지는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는 지금 칠 나노부터 삼 나노까지는 건드릴 수가 없어요. 그 다음 타자인 이 나노 이때부터 어떻게든 오겠다는 거. 자, 여기에 이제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등 대형 테크 기업이 자체적으로 에이아이 반도체를 개발하는 분위기를 영향을 줬다. 이들을 기업은 공장이 없기 때문에 삼성전자 같은 파운드리 맡겨야 되는데 지금은 뭡니까? 다 티에스엠씨만 하는데 티에스엠씨가 이런 쪽들 에이아이를 맡기고는 싶은데 공간이 없는 거예요. 파운드리 만들 공간이. 자, 그렇다면 이 삼성전자를 대안으로 하지 않나, 이런 쪽으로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 에이아이 반도체가 커지면서 기존의 fabless 업체 외에 뭐 구글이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이 생산량 이 에이아이 관련해서 지금 선두권을 달고 있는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가 좀 더 값싸고 더 많은 물량을 받고 싶은데 그 대안이 삼성전자 쪽으로 지금 논의가 조금 있다는 얘기죠. 자, 여기에 보시면 하나 둘씩 이제 물론 규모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캐나다 텐스토렌트도 삼성전자와 손을 잡았다. 이 회사는 애플, 테슬라, 에이엠디의 최첨단 반도체를 설계한 짐 캐리가 이끌고 있기 때문에 짐 캐리가 뭡니까? 영향을 미쳐서 애플과 테슬라, 에이엠디, 삼성전자와 우리 해봤는데 어, 야, 티에스엠씨와 비슷하고 괜찮아. 이 얘기를 하면 이 세 개 쪽도 어떻게 됩니까? 변경될 수 있다는 얘기죠. 여기에 이제 그 삼성전자는 앞서 대만이 다 독식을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토종 에이아이 반도체 스타트업과 교류를 하면서 이미 퓨리어스 에이아이 제품을 양산 중에 가운데 리벨리온, 디앱스 등과 오 나노 칩을 준비 중에 있고, 에스케이그룹 내 사피온의 경우 그동안 티에스엠씨의 생산을 맡겼으나 추후에는 삼성전자와 협업을 하는 방안도 검토 중이고, 여기에 국내 최대 반도체 설계회사인 엘엑스세미콘과도 동맹을 맺은 것으로 알려졌다. 엘지그룹에서 독립한 엘엑스세미콘은 디스플레이 구동칩을 주력으로 하는데, 지난 칠월 삼성 파운드리 포럼 이공이삼에서 참가하면서 삼성전자와 협력을 모색하고 있죠. 여기에 최근에는 하나 계열사 아시죠? 비전 넥스트가 삼성전자 파운드리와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제 국내에서 어떻게 보면 활발하게 하면서 국내를 좀 다져놓고 해외로 나가겠다는 전략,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여기에 대만 티에스엠씨가 독일 정부에서 반도체 공장 건설과 관련한 보조금을 받지 못해 투자 계획을 완전히 백지화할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되니까 앞으로 구 개월 동안 독일 정부에서 보조금 지급되지 않으면 티에스엠씨가 프로젝트 완전히 취소하겠다. 어떻게 보면 티에스엠씨가 이 독일 정부 보조하면서 티에스엠씨, 그 다음에 엔엑스피는 어디입니까? 네덜란드, 지금 윤 대통령이 가 있는 엔엑스피 네덜란드 반도체죠. 여기에 독일 같은 인피니언, 그 다음에 독일 보쉬죠. 요런 업체들과 연결을 시켰는데, 자, 티에스엠씨가 나가면 대안이 누구밖에 없겠어요? 삼성전자죠. 엔엑스피, 인피니언, 그 다음에 보쉬 다 연결되어 있는 대안 삼성전자밖에 없는 거죠. 삼성전자, 야, 우리 보조금 좀 늦게 받아도 되니까 그 자리 우리가 하겠다. 충분히 할 수 있는 여력이 생기면서 어떻게 보면 이 티에스엠씨가 유럽과 틈이 발생한다. 물론 지금 미국과는 틈이 발생하고 있진 않지만 대안으로 삼성전자가 유럽과 한다면 유럽 비중이 파운드리 쪽에서 한 지금 한 십일에서 이십 정도 되지 않습니까? 이걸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자, 여기에 엔비디아가 드디어 파운드리 다변화를 고려하면서 제삼의 파운드리 업체를 언급을 했는데, 이때 잭슨 황 씨이오가 삼성전자는 티에스엠씨보다 다 훌륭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런 쪽에 봤을 때 여러분들, 만약에 엔비디아가 지금 삼성전자와 한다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보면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이 올해보다 내년, 내년보다 다 이렇게 기하급수로 넘어지죠. 그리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 이 에이아이 시장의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업체입니다. 그렇게 되면 티에스엠씨의 독점적인 상황이 어떻게 됩니까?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삼성전자가 어쨌든 지금 힘든 건 맞습니다. 그죠? 힘든 건 맞지만 앞서 제가 지금 얘기 드렸듯이 미묘한 변화들이 하나 둘씩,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가 수율 때문에 티에스엠씨한테 넘겨줬던 파운드리, 티에스엠씨가 너무 독점적으로 하다 보니까 fabless 업체들이 이제 다른 쪽을 보기 시작하고 그 미묘한 틈이 지금 발생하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이 부분을 지금 꽉 잡는다면 파운드리도 삼성전자가 약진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